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라스탁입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조명을 샀습니다. 네, 그동안 제 영상이 이제 너무 어둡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큰맘 먹고 타오바오에서 조명을 샀고요. 앞으로도 좀 제 채널에 부족한 점을 계속해서 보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도 제작을 해보게 됐는데요. 원래 유튜브에는 커뮤니티라는 기능이 있어서 제가 이제 글을 올리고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댓글로 소통할 수가 있는데, 저는 아직 구독자가 천 명이 안 돼서 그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짤막하게 영상으로 제가 궁금한 점을 좀 구독자분들에게 물어보고 그 답변을 바탕으로 앞으로 제 영상을 좀 제작하는데 많이 반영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중국 주식 채널을 개설을 한 가장 큰 목표는 근데 한국에서 잘 안 알려진 중국 본토 주식을 소개를 드리고 중국 스타트업을 소개드리자, 이게 가장 큰 목표였는데요. 어, 중국 주식이라는 게 사실 A주보다는 미국에 상장된 종목들을 많이 투자하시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과연 중국 어느 쪽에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시는지 순간 궁금해지더라고요. 현재 중국에 투자를 하신다면 미국에 상장된 중국 주식을 거래를 하시는지, 아니면 중국 본토나 홍콩에 상장된 종목들을 투자하시는지 이 내용이 궁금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 주 동안 휴가를 다녀오느라 영상을 또 못 올렸는데 다음 영상을 잠깐 스포를 드리자면요. 바로 이거입니다. 네, 제가 일 회 때도 짤막하게 소개를 드렸듯이 저는 마라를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마라샹궈나 훠궈 소스를 사가지고 집에서 해먹었는데, 제가 먹지만 말고 이 회사를 찬찬히 들여봤다면 아마 지금쯤 투자 수익을 좀 많이 올릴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가 있습니다. 이 소스는 하이디라오가 만드는 건 아니고 전문적으로 이 훠궈 소스만 만드는 기업이 있고요. 그 기업의 주가가 제가 처음 봤을 때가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육 홍콩 달러였는데 지금 사십 홍콩 달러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국 훠궈 편을 다뤄보도록 할 거고요. 늘 제 영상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실수록 제 채널의 방향을 잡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짜이찐!